이번 정류소는 광명 북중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현충근린공원입니다. This stop is 광명북 Middle and High School.
기사님, 차선 이중 물기, 신호위반, 정지선 침범, 예측 출발 등 도로교통법 위반 행위는 모두 개정정지 대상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현충근린공원입니다.
우리 모두 안전한 운전으로 질서를 유지합시다.
다음 정류소는 연서도서관 철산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감사합니다.
This stop is 현충 Neighborhood Park. 이번 정류소는 연서도서관 철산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모세로 삼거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모세로 삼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주공 7단지 앞입니다. This stop is 모세로 삼거리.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하시고 노약자는 천천히 하차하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주공 7단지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 9단지 우체국 앞입니다.
This stop is Jugong Complex 7.
시내버스 부정승차 적발 시에는 5년에 30회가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철산 9단지 우체국 앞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 13단지 후분 앞입니다.
This stop is Chulsan Complex 9 Post Office.
이번 정류소는 철산 후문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성초등학교 앞입니다.
This stop is Chulsan Complex 13 Back Gate.
서번의 제한 속도는 50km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광성초등학교 앞입니다.
끼어들기 시 앞차의 뒤로 끼어드시고 앞지르기, 과속 추월 등을 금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명사회체육센터입니다.
This stop is Gwangseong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광명사회체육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역 지하철 7호선입니다. 차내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노약자분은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철산역 지하철 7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명시민회관 앞입니다.
This stop is Chulsan Station.
이번 정류소는 광명시민회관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명시청 광명시민회관 앞입니다.
This stop is Gwangmyeong Citizens Hall.
이번 정류소는 광명시청 광명시민회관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기항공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Gwangmyeong City Hall, Gwangmyeong Citizens Hall.
이번 정류소는 경기항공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명시장 앞입니다.
This stop is Gyeonggi Aviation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광명시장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리역입니다.
This stop is Gwangmyeong Market.
승객 여러분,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세요. 우리 버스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광명사거리역. 다음 정류소는 광명초등학교입니다.
감사합니다.
This stop is Gwangmyeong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광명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명 21세기 병원입니다.
This stop is Gwangmyeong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광명 21세기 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원주유소입니다.
This stop is Gwangmyeong 21st Century Hospital.
이번 정류소는 대원주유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현대아파트 앞 개봉중앙시장입니다.
This stop is Daewon Gas Station.
이번 정류소는 현대아파트 앞 개봉중앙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봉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Hyundai Apartments, Gaebong Jungang Market.
승객 여러분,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세요. 우리 버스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개봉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봉역 한마을 아파트 앞입니다.
This stop is 개봉 사거리.
알려드립니다. 버스 전용 차로는 점선이 있는 곳에서만 차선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미 버스 전용 차로에 진입 후 추월 용도로 일반 차선으로 진입 추월 후 다시 버스 전용 차로로 진입할 경우 진로 변경 금지에 관한 법률 및 추월에 관한 관리진 재량 처벌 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개봉역 한마을 아파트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척중학교입니다.
This stop is Gaebong Station, Hanmaul Apartments.
이 지역은 차선이 많고 노선 운행이 복잡한 곳입니다. 50km 미만으로 서행하시어 앞 차량과 간격을 확보하여 주시기 바라며 정해진 곳에서만 차선 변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고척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척시장입니다.
This stop is Gocheok Middle School.
친절히 승차합니다. 편안히 이동합니다. 안전하게 하차합니다. 서울 시내버스.